심판 눌러. 해. 그렇지. 차고 던져. 그렇지. 달려 달려. 한 명만 가 이놈들아. 일 점. 빨리 와 빨리 와. 이 점 빨리 가. 못 넣었어. 아직 못 넣었어. 오케이. 이 점. 이 점. 치고 차고 던져 달려. 일 점. 이 점. 빨리 가 빨리 가 빨리 가. 아, 자, 이 점, 이 점 벌었어. 이 점. 이 점. 그 다음 친구. 눌러, 눌러. 자, 치고, 차고. 자, 던지고. 던, 달려. 자, 누가 먼저 도착하나? 아, 자, 일 점 벌었어, 일 점. 자, 불어, 눌러. 자, 시작. 치고, 차고, 던져, 세게. 자, 달려, 달려. 그렇지, 잘했어. 일 점. 잘하고 있어. 이 점. 천천히, 천천히. 삼 점. 사 점. 홈런. 홈런, 홈런, 홈런. 야, 홈런 냈어, 홈런.